역사상 가장 오만한 사형수가 있었는데 얘는 전기의자형을 앞두고도 계속 빙긋 웃고 있었지만 아무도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죠. 더 이상한 건 죽기 전 보안관에게 유쾌한 협조에 감사하다며 악수를 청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완전 정신 나간 놈이었죠. 그는 죽기 전 당당하게 수수께끼 하나를 남겼는데 벽에 적힌 경찰들의 이름 사이에 왜 빈 공간이 있는지 묻는 내용이었지만 경찰들은 이 미친놈의 말을 무시하고 전기의자 스위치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죠. 이 사형수가 사실 미친 게 아니었다는 걸요. 그들은 곧 이 오판에 대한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남자의 몸에서 정체불명의 물질이 떠올랐고 이는 무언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임을 예고하는 듯했죠. 그리고 그 예감은 적중했습니다. 다음날 도시에서 끔찍한 사건이 또 발생했으니까요. 피해자의 몸에선 엄청난 양의 독극물이 검출됐는데 이것만으론 별로 이상할 게 없었지만 소름 끼치게도 범행 수법이 그 사형수의 것과 완전히 똑같았던 것이었습니다. 범인은 범행 현장을 완벽하게 청소한 뒤 그곳에서 하룻밤을 묵고 다음날 아침 식사까지 하고 나서 떠났는데 벽에는 그 사형수가 죽기 전 남긴 바로 그 수수께끼가 적혀 있었죠. 공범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모방범일까요? 벽에 적힌 이름들을 조사하던 경찰들은 이들이 전부 경찰관들이란 걸 알아냈고 그 이름들이 버려진 묘비에도 새겨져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때 한 경찰이 두 이름 사이에 지워진 또 다른 이름이 있다는 걸 눈치챘는데 조사 결과 그건 육 개월 전 세상을 떠난 한 경찰의 이름이었습니다. 그 경찰은 육 개월 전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고 기소되기 전 스스로 세상을 떠났던 것이었죠. 이제 유일한 단서는 그의 딸을 찾는 것뿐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은 그의 딸을 찾아냈고 말하기도 전에 그녀가 먼저 물었습니다. 범인이 처형되기 전에 노래를 부르고 악수를 청했냐고요. 경찰이 어떻게 아냐고 묻자 그녀는 차분하게 대답했죠. 그건 악령이며 지금 경찰이 겪고 있는 일은 자신의 아버지가 겪었던 것과 똑같다고요. 알고 보니 그녀의 아버지도 수년 전 연쇄 사건을 해결했었는데 범인이 처형된 다음 날부터 똑같은 수법의 사건들이 다시 발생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언론에선 그녀의 아버지가 범인을 잘못 잡은 게 아니냐고 의심했고 심지어 범행 현장에서 그의 지문까지 발견됐죠. 하룻밤 사이에 그녀의 아버지는 범죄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떠나기 전 딸에게 한 가지를 말했는데 단서는 알고 있지만 이길 방법은 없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그녀 곁을 영원히 떠났습니다. 경찰서로 돌아온 그에게 상사가 말했습니다. 범행 현장에서 그의 지문이 발견됐다고요. 상사는 그가 범죄를 저질렀을 거라곤 믿지 않았지만 증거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를 정직시킬 수밖에 없었죠. 집으로 돌아온 그는 형의 얼굴에 상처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때린 건 다름 아닌 평소 순했던 조카였습니다. 하지만 조카는 방금 일어난 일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죠. 그는 악령이 근처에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밖으로 뛰쳐나간 그는 수상한 사람을 발견했고 가족들은 건드리지 말고 자신에게만 덤비라고 소리쳤죠. 그는 악령을 체포하려 했지만 사람들로 붐비는 거리에서 악령은 계속 몸을 바꿔가며 도망쳤습니다. 당황한 그에게 갑자기 한 남자가 총을 겨눴고 정당방위로 그 악령에게 총을 쏘았습니다. 악령이 죽었다고 생각한 순간 한 여자가 섬뜩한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다가왔죠. 이제 당신이 범인이고 저는 목격자라고 말하며요. 그는 악령의 함정에 완벽하게 빠진 것이었습니다. 이 영화의 제목은 폴른입니다. 여러분 몸을 계속 갈아타는 악령은 대체 어떻게 잡아야 하는 건가요?